안녕하세요, 뿌릇입니다. 오늘은 실시간에 켜봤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호로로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수만아 하지 말아주세요. 기분 나빠요. 쪼꼬마우스님, 아, 네네, 안녕하세요. 은하수도 달빛님, 아, 네네, 안녕하세요. 혹시 반모되나요, 은하수도 달빛님? 아, 아니에요. 인사할 때 목소리가 잘못 나와서 그런 거고, 초면하트는 호로로로님만 너무 많이 써서 그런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 난 십이녀야. 언니라고 부를게. 네네, 쓰레기님 안녕하세요. 헐, 체리밀크님 너무 존경합니다. 선방 갈게요. 저는 십이녀예요. 수세미 안녕? 수세미님 누구신지? 아, 수세미 언니 반박이야. 그래, 체리밀크야. 반모 받아줘서 고마워. 다른 분들은 반모 안 받을게요. 잠깐 액계 바꾸고 올게요. 수세미 언니는 실시간도 늦게 들어오고 소통도 안 해서 그런 거고, 체리밀크님은 제가 존경해서 선방 간 거예요. 저도 그러시면 짜증납니다. 쓰레기님 알겠습니다. 눈팅하는 인간님과 수세미님 차단할게요. 리밍님 괜찮아요. 근데 은하수소 대빈 언니는 어디 갔지? 눈팅 중인가? 아, 괜찮아 언니. 대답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괜찮아. 아, 네 이쁜 사람들 다 나갔네. 다 네 구린 사람들만 있어. 아, 세제의 바보님 운반 자제 좀요. 꽃니슬 안녕. 그건 아까 님이 뒤에 fuck you를 붙이셔서 그런 거예요. 아니, 오늘 왜 이리 저보고 닉차라고 하세요? 짜증나서 실시간 끌게요.